함수 fx를 이러한 4차 함수로 정의하래요. 그러면은 저건 뭔지 알죠? 미분 안 해봐도 여기 x축이고 여기 마이너스 1이고 1이고 제곱, 제곱을 인수로 가지는 거니까 여기 접하고 접해야 되잖아요. 그럼 4차 함수 개형 중에서 접하고 접하려면 어떻게? 그쵸? 이렇게 가운데서 W 형태 이렇게 된 개형밖에 없잖아요. 맞죠? 그래서 요거가 미분해보면 요 극점이 0이라는 건 알 수 있겠죠? 가운데가. 그래서 이렇게 생겼네요. 근데 우리 어디서 보래요? 마이너스 1에서 1까지만 보래요. 요거 지우고 여기 지우고 지금 여기에서 모든 실수에서 이 부등식이 성립한대요. 얘는 뭐예요? 그쵸? 함수라고 한번 생각해보면 얘는 y는 fx는 그냥 이 그래프를 의미하는 거고, 그리고 이게 y라고 하면은 얘는 뭐예요? 접선의 기울기잖아요. T, ft를 지나고 f't의, 그러니까 여기가 예를 들어 t라 그러면 여기에서 이 접선이 되는 거죠. 그럼 이 접선의 방정식이 여기서 여기 사이에서 항상 더 같거나 크도록, 그러니까 이러한 그림이죠. 원래 함수보다 위에, 함수값이 위에 있는 지금 이러한 그림이 되도록 하는 t의 최대값을 한번 구해보래요. 그러면은 접점의 위치를 바꿔가면서 접선 한번 그려보면 되겠죠. 그럼 이렇게 그리면 안 되죠. 왜? 접선의 방정식이 이 그래프보다는 항상 위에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여기 구간에서. 근데 이렇게 생겨버리면 이렇게 생기는 게 안 되는 거죠. 맞죠? 그래서 이렇게 생겨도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다가 그렇죠? 어느 순간 이렇게 접선 이렇게 그으면 이제 이러한 순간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럼 그거에 되도록 한 첫 번째는 어디일까요? 여기에서 접선을 그었을 때 여기를 지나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되는 여기가 x좌표가 t일 때 처음으로 이 부등식을 만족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여기 사이에서 접선 세운 게 항상 얘보다는 더 같거나 위에 있는 거죠. 그리고 좀 더 나아가면 다 되는 거죠. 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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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다가 마지막으로 되는 건 언제? 그쵸. 여기 지나고 접선을 이렇게 그었을 때 이렇게 되는 순간이 마지막 t가 되는 거죠. 여기 좌표가. 이거보다 조금 더 가버리면은 이렇게 생겨서 접선이 아래로 내려오기 때문에 안 되는 부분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는 접선을 그어서 1,0을 지날 때의 t를 구하면 되죠. 그게 최대니까. 여기 접점의 좌표는 되는 거는 요 사이에 있는 애들이고 그 중에서 최대는 여기일 테니까. 그러면은 요거는 어떻게? 그쵸. 접선의 세 번째 유형, 여기 밖에서 1,0에서 접선을 그었을 때 그 접선을 찾는 방식으로 생각하면 되는 거고, 그럼 이거 도함수를 미분하면 f'x는 곱의 미분 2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2 x 플러스 1의 제곱 x 마이너스 1이고, 그럼 임의의 여기 접점 t를 여기에 집어넣은 게 기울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2 t 플러스 1 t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2 t 플러스 1의 제곱 t 마이너스 1이 기울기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t 더하기 t 플러스 1의 제곱 t 마이너스 1의 제곱, 얘가 접선이잖아요. 그럼 이 접선이 1,0을 지날 때를 찾는 거니까 여기에 1 놓고 여기에 0 놓고 방정식을 푸는 거죠. t를 찾는 거니까. 근데 얘가 빼기로 묶으면 t-1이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찾는 t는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요 항의 공통으로 있는 얘 약분식이 되는, 우리가 찾는 건 1이 아니니까. 그럼 이게 t-1의 제곱, 요거 분배하면 제곱, 요거 분배하면은 세제곱이네요. 그러면은 t- 제곱을 다 나누면 2 t 플러스 1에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 남게 되는 거고, 더하기 이거에서 t 마이너스 1 저거 제곱 날리면 마이너스 2에 t 플러스 1의 제곱이고 더하기 t 플러스 1의 제곱은 0, 그럼 마이너스 2에 t 플러스 1 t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t 플러스 1의 제곱은 0인데 마찬가지 t가 마이너스 1도 아니니까 이거 하나씩 날리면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2t 더하기 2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은 0, 그럼 1은 3t, 그래서 t는 3분의 1이죠. 그래서 우리가 찾는 t는 3분의 1, 여기가 3분의 1이었단 말이에요. 최대값은 3분의 1이죠. 정답은 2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